오늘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어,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이야기 듣는, 어, 자주 이야기 듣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믿음.
믿음이죠, 믿음. 네, 그래서 믿음이 제일 중요하다 해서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왜 예배를 열심히 드리라고 하느냐? 우리 믿음이 가장 잘 드러나는 시간, 그리고 행동이 뭐냐? 예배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믿음이 가장 우리 신앙에서 중요하다고 강조하는데, 그래서 야고보서, 야고보서를 볼 때, 어, 성경에서 야고보서를 빼자. 이게 종교개혁했던 마틴 루터가 했던 이야기였어요. 교회를 열심히 다니던 분이었는데, 설교를 하고 성경 공부를 많이 했던 분이었는데, 그 우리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야고보서에서는 조금 다른 말을 하더라 이거예요. 그러니 사람들 오해하게 하지 말고 성경에서 야고보서를 그냥 빼자, 이런 말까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야고보서를 볼 때마다 고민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오늘 야고보서를 보는 이유는 그 야고보서가 우리 믿음의 중요한 지점을 이야기해 주기 때문이에요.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동생이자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던 야고보가 쓴 편지예요. 야고보는 편지를 보내 박해를 피해 이리저리 흩어진 성도들을 위로했어요. 그리고 믿음에 대한 중요한 사실 하나를 가르쳐줬어요. 믿음은 행함과 함께일 때 비로소 온전해진다는 거예요. 당시 사람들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만 신경 쓴 나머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태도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주위 이웃을 돌보지 않고 사람을 차별해서 대했어요. 이것을 들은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라고 강하게 이야기했어요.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그 믿음이 마땅히 삶을 통해 드러나야 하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을 따라 행하며 온전한 믿음에 이르러야 해요.
네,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가 더 좋아요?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예요. 어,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연애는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드라마 보면 연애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왜냐하면 연애를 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은 이게 마음에 드는데 저 사람은 저게 마음에 들고 내가 사귀자니 뭔가 안타까, 아까운 마음이 들고 하니까 예, 연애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 고민이 되는 거예요. 일 번 친구가 있어요. 일 번 친구는 뭐냐? 나한테 막 어떻게 예쁘게 말하거나 행동은 잘 못하지만 내가 볼 때 마음은 진짜인 것 같아. 어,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마음은 진짜인 것 같아요. 행동은 좀 모자라. 내가 이렇게 원할 때 이걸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걸 제대로 못 해주고 행동은 좀 모자라. 그런데 마음은 진짜인 것 같아. 일 번이야. 이 번. 마음은 모르겠어. 나는 행, 나한테 행동해주는 게 중요해. 그래서 나한테 선물도 사주고 나하고 같이 놀러도 가고 내가 좋아하는 것도 사주고 음식도 사주고 커피도 사주고 하면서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 일 번, 나한테 좋은 마음으로 내 곁에서 있어줄 사람이 좋은가? 일 번. 이 번, 어, 마음은 어차피 보이지도 않고 모른다. 이 번, 나한테 맛있는 거 사주고 나하고 재밌게 놀아주면 최고다. 이 번. 일 번하고 이 번 중에 고르는 겁니다. 일 번하고 이 번 손 들게 하는데요. 손을 안 드는 친구는 목사님 가서 왜 안 들었는지 마이크 대고 물어볼 거예요. 그러니까 꼭 손을 들면 질문을 안 합니다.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뭐가 꼬여가지고 안 들었는지 <laughs> 목사님이 마이크로 될 텐데 아니면은 손을 들면 돼요. 손을 들면 질문 안 합니다. 우리 다들 질문 이해하셨죠? 네. 나중에 모른다고 하면 또 발표시킵니다. 일 번은 어, 행동은 좀 모자라지만 마음이 좋은 사람. 아, 아직 들지 마, 아직 들지 말고 일 번 설명합니다. 이 번은 마음은 모르겠지만 행동이 좋은 사람 손들게 합니다. 여러분들 고르셨어요? 네, 미래 이걸 잘 골라야지 좋은 여자친구, 남자친구 만나는 거예요. 이제 됐죠? 네, 손들게 합니다. 일 번 마음이 좋은 사람이다. 나는 나는 가식, 가식 떨지 말고 예쁘게. <laughs> 네, 나는 무조건 마음이다. 나한테 선물 안 줘도 좋아. 마음이다. 일 번 목사님 딱 기억합니다. 일 번. 딱, 네, 내리시고요. 이 번 나는 뭔 모르겠다. 행동이다. 어, 행동이다. 네, 어, 네. 내리시고요. 다 된 것 같아요. 어, 오늘 문제가 세 개가 있습니다. 이 세 개에 다 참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고민이 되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도. 하나님이 마음을 볼까요? 행동을 볼까요? 고민이 되는 거야. 어쨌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문제. 하나님은 누가 더 좋을까? 어, 하나님은 누가 더 좋을까? 일 번. 어, 교회 밖에 나가서 선행은 좀 안 해. 힘들대, 바쁘대, 안 해. 하지만 나한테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성경도 열심히 외워오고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야. 어, 우리가 이 질문하는 이유는 뭐냐? 우리 시간은 한정돼 있어요. 그래서 다 잘하고 싶지만 잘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학교 다니잖아요? 어, 모든 전과목 다 백 점이다 나는. 어, 이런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잖아. 우리가 다 잘할 수 없단 말이야. 그래서 사람마다 이렇게 우선순위가 생기게 돼요. 그래서 목사님 이렇게 어, 과도하게 두 가지로 나눴지만 어쨌든 일 번, 하나님이 굳이 둘 중에 한 명을 고른다면 어, 밖에서 선행을 좀 덜하지만 예배 열심히 드리고 달달 말씀 잘 외워온 사람이다. 일 번이고요. 이 번, 이 사람은 성경에 도통 관심이 없어. 어, 달달 말씀해도 안 외워와. 예배 드리는데 막 졸고 딴 생각해. 바닥만 쳐다보고 있어. 그런데 밖에 나가면 다른 사람들 그렇게 열심히 잘 도와줘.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그렇게 잘 도와주고, 어, 자기 용돈도 잘 나눠서 친구들 같이 나눠 먹고 사주고 한단 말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고민이 되는 거예요. 둘 중에, 둘 중에 하나님이 한 명을 고른다고 하면 그나마 누가 더 낫다고 생각할까? 일 번, 믿음이 좋은 사람, 달달 말씀 잘 외우고 성경 열심히 외우는 사람이 좋다. 일 번이고요. 이 번, 아, 성경을 아무리 열심히 외우더라도 밖에서, 교회 밖에서 선한 행동을 하고 다른 사람 돌봐주는 게 좋다. 이 이 번이에요. 다 기억하셨죠? 네, 손들기에요. 안 든 사람 목사님 마이크 가져갑니다. 오늘 무슨 마이크야? 목사님 진짜 한다. 네, 아주 일 번. 나는 하나님은 일 번을 좋아할 것 같다. 손. 네, 일 번 좋아할 것 같다. 손. 네. 내리시고요. 네. 하나님 이 번 좋아할 것 같다. 손. 네, 네, 네. 네. 내리시고요. 네. 오늘 열심히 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보면 알아요. 아까 일 번 질문하고 이 번 질문하고 거의 비슷하게 손을 들고 있어요. 왜냐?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믿음이 중요하냐 선행이 중요하냐 해도 같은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가 비슷하게 이렇게 고민하게 되는 겁니다. 삼 번입니다. 비슷한 질문이지만 비슷한 질문이지만 한 번 더 갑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일 번이다. 하나님이 무엇을 더 좋아할까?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예요.
두 개 다 하면 제일 좋아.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야. 하나님은 예배를 더 좋아하신다. 일 번이고요. 이 번. 하나님은 예배 못 나오더라도 어, 자주 빠지더라도 열심히 해가지고 다른 사람 기부해주고 도와주는 게 좋다. 이 번이에요. 기억하셨죠? 어, 어렵지 않지? 어, 일 번, 이 번 중에 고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무엇을 더 좋아하실까? 일 번 예배다 손! 네, 손. 네. 아, 여기서 또 이게 갈리네요. 다시 내리시고. 아까 일 번, 이 번은 비슷하게 나왔는데 삼 번은 또 달라. 삼 번 기부다 손! 네. 네, 내리시고요. 어, 이래가지고 교회에서도 엄청나게 옛날부터 싸움이 많았어요. 무슨 교회 안에 싸움이냐? 이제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는데 누구는 예배를 자주 빠지고는 다른 일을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그 사람 집사 못 시키겠다. 장로 못 시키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아니 그 사람 예배는 잘 못 나와도 그렇게 좋은 일 많이 하고 교회 밖에서 하는 일 많이 하고 그거 다 하나님 때문에 한다고 하는데 왜 집사와 장로를 못 시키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분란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때 또 어떤 일이 있었냐? 교회 다니는 사람들한테 박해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예배는 잘 드리는데 박해받을까 봐 밖에 나가서는 교회 다닌다는 이야기를 안 해요. 어. 그런데 어떤 사람은 교회는 자주 빠지는데 밖에 나가서는 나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믿는다. 나를 박해하려면 박해해라. 고문하려면 고문해라. 해가지고 용기 있게 박해를 어, 직면하는 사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회에서도 고민이 되는 거야. 누가 더 좋은 사람이냐? 누가 더 신앙이 높은 사람이냐? 밖에서 박해받더라도 정직하게 기부하고 그 박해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전한 사람이냐? 밖에서는 약하지만 교회에서 열심히 예배드리고 밖에 나가서도 그냥 그 삶을 어쨌든 유지하는 사람이냐? 엄청나게 많이 갈등이 된 거예요. 오늘 손 들어봤잖아요? 손이 다 이렇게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교회에서 어떻게 결정하죠? 그래서 야고보서가 쓰였단 말이에요. 야고보서가 그래서 이야기한 게 뭐냐? 우리가 걸어갈 때 있어요. 걸어갈 때. 어, 로봇을 개발하는데 사람처럼 두 발로 걸어가는 로봇을 만들기가 엄청나게 어렵대요. 왠 줄 알아요? 우리가 걸어갈 때 무게중심이 좌로 우로 움직이면서 걸어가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한 발이 아니라 두 발로 걸어가려면 이쪽으로 저쪽으로 무게중심이 움직이면서 가야 되는데 그것을 로봇으로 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바퀴로 해버리고 했던 거예요. 근데 이, 요즘에는 두 발로 걷는 로봇가 개발이 됐어요. 어떻게 해요? 무게를 이쪽 발로 저쪽 발로 이쪽으로 저쪽으로 움직이면서 어, 로봇가 걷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가 두 발로 바르게 걷기 위해서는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무게가 움직이면서 걸어간다는 거예요. 사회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한쪽 날개로 날 수 없고 왼쪽 날개, 오른쪽 날개로 날 수 있다. 그래서 좌익이다 우익이다 하는데 어쨌든 교회에서 알려주는 것도 한 가지예요. 뭐냐? 예배도 중요하고 기부도 중요한데 우리가 이것을 지혜롭게 잘 나눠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싸웠어요. 믿음이냐 행위냐 하면 어떤 사람 무조건 믿음이다. 어떤 사람 무조건 행위다. 어떤 사람 무조건 예배다. 어떤 사람 무조건 기부다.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야고보서가 알려주는 거예요. 예배도 중요하고 선행도 중요하니 우리가 이것을 지혜롭게 잘 나눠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예배만 열심히 드리고 기부를 하나도 안 해요. 그러면 야고보서가 뭐라고 말할까요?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 되지 않아. 열심히 선행을 해야 돼. 어떤 사람은 열심히 선행을 하는데 예배를 제대로 안 드리고 성경도 안 봐요. 그러면 야고보서가 뭐라 그래요? 열심히 선행하는 걸로만 되는 것이 아니야. 그러니 예배와 말씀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아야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행이 돼. 라는 것을 성경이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성경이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예배를 열심히 드리는 것, 여러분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그 예배가 진짜 예배가 되려면 예배 끝나고 나서 집에 돌아갔을 때, 예배 끝나고 나서 학교에 돌아갔을 때 그 예배에 합당한 삶을 살면 이 예배가 진짜 예배가 되는 거예요. 반대로 여러분들이 좋은 일을 세상에서 많이 한다고 쳐요. 많이 하고 있죠? 많이 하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행이 되게 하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배를 제대로 못 드렸다 할 때에는 선행을 줄이고 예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예배는 제대로 드리려고 했는데 선행을 못했다 하면 어떻게 해요? 예배를 줄이고 선행을 늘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내가 오른쪽으로 기울었다, 왼쪽으로 기울었다 하면서 내가 예배와 선행을, 믿음과 선행을 함께 해나가는 것, 그래야 진짜라고 성경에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자친구 여자친구 만날 때도 마찬가지예요. 얼굴 예쁘고 좋은 선물 많이 해준다고 무조건 좋아하지 말고 <laughs> 나를 진짜로 사랑한다고 무조건 좋아하지 말고 이 두 가지를 얼마나 적절하게 나와 함께 교제하면서 살아가느냐, 저 사람이 어떻게 이 두 가지의 균형을 잘 맞추느냐, 그 사람이 사랑을 외발 사랑을 하느냐 양쪽으로 두 발 사랑을 하느냐, 이것을 잘 해나가는 것을 보고 아, 저 사람이 참 사랑할 만한 사람이다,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다 할 때 그때 사귀는 거야. 알겠어요? 알겠죠? 함부로 사귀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어, 그렇게 사람을 사랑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 사람이 참 사랑이 되는 거래요. 여러분들도 삶의 여러 가지 이 균형을 잘 맞춰 나갈 때 여러분들의 삶의 열매가 더 많을 거예요. 그냥 내 마음으로만, 그냥 내 행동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혜롭게 이 두 가지를 어, 잘 균형 잡게 해나갈 때 내 삶의 은혜와 사랑이 넘친다고 야고보서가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로마서와 야고보서가 빠지지 않고 함께 있어요. 로마서에서는 뭐라고 되어 있냐? 믿음이 중요하다. 야고보서에서는 뭐라고 되어 있냐? 행위가 중요하다. 그래서 성경이 전체적으로 말하는 게 뭐예요? 믿음이 중요하고 행위가 중요하니 이 두 가지를 잘 균형 잡아라. 그래서 한 발로 걷는 신앙인이 아니라 두 발로 걷는 신앙인이 되라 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책 보시면은요, 어, 성경 목록 오늘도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저번 주에 외웠어요? 안 외웠어요? 아니요. 저 목사님 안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저번 주에 목사님이 일생일대 위기를 겪었어요. <laughs> 그런데 살아남고 오늘 왔어요. 창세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창출내민신 수산우사망 데스느에 욥시잠전아 사레메겔단 호요람 오뵤미 나합습 학승말 마망능료행 롱고가레 필골살 딤딤몬히 약벳 요유게. 그래서 성경책에도 있잖아요. 롬고가레 빌골살 딤딤몬 히라고 했잖아요. 롬고가레 빌골살 딤딤몬까지는 누가 썼을까요? 바울이 썼어요. 공동서신은 뭐냐? 바울이 안 쓴 책들을 말하는 거예요. 바울이 쓴 서신이 뭐라고요? 롬고가레 빌골살 딤딤몬 히. 히는 누가 쓴지 잘 모르는 거고, 야고보서, 오늘의 야고보서는 누가 썼냐? 예수님의 동생이라고 일컬어지는 야고보가 썼다고 추정되는 서신이에요. 그래서 야고보서예요. 어, 그래서 오늘 야고보서 봤고요. 여러분들이 어, 신앙의 어, 고백과 신앙의 행위를 하나님 앞에 잘 해나가며 열매 맺는 신앙의 삶을 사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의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느끼는 것이 그저 우리, 우리들의 열심과 성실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저희들이 겸손해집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삶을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가을에 열매를 맺듯이 저희들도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 고민과 갈등이 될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중요한지, 행동이 중요한지, 믿음이 중요한지, 선행이 중요한지, 내가 지금 믿음의 시간을 보내야 될지, 선행의 노력을 해야 될지 고민하고 선택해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게 선택하는 것이 지혜라고 저희들이 배웠습니다. 바라기는 저희들을 하루하루 지혜롭게 삶의 문제들을 잘 선택하여 풀어나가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러한 삶의 열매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음, 이제 추운 날씨가 되고 독감의 위험도, 어, 코로나의 위험도, 여러 가지 사람들에게 감염의 위험도 있고, 지금 우리나라 이외의 외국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질병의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저희들이 하루속히 이 질병의 위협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바라긴 다시 한번 함께 모여 두 손 잡으며 함께 위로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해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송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도 예배 잘 드려주셔서 감사하고요.